사도행전 백칠십이 강. 그리스도의 연합은 모든 병을 치유한다. 사랑하는 나의 아들아, 그리스도는 하나님이 창조하신 대로의 완전하고 거룩한 하나님의 아들이라. 그리스도는 너희가 공유하는 이름이요, 그리스도는 너희가 공유하는 마음이라. 네 마음은 그리스도의 부분이요, 그리스도는 네 마음의 부분이라. 그리스도는 너희를 서로 연합하고 하나님과도 연합하느니라. 그리스도는 너를 하나님과 하나로 유지하고 분리는 고통스러운 병의 환상이라 증언하며 그리스도의 연합은 치유를 보장하는 연결고리가 되느니라. 너는 그리스도의 자아로서 몸의 눈이 보는 모든 것을 용서받은 모든 것으로 바꿀 힘이 있느니라. 몸의 눈이 지각한 대로 판단하면 분리와 병으로 자신이 고통을 당하니 너는 그리스도의 시각으로 연합하여 모든 병을 치유하라. 예수와 그의 사도와 선지자들의 증언은 그리스도의 연합이 모든 병을 치유하는 영과 진리의 상징이라. 따라서 너의 사명도 그와 같으니 너는 그리스도요 에고가 아님을 입증하는 것이라. 너는 육신의 몸이 아니므로 육신의 혈통을 무효로 하고 하나님의 혈통을 받아들이라. 너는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모든 형제를 하나로 연합된 독생자로 볼 것이요, 몸을 환상의 상징으로 본다면 모든 병을 치유하리라. 그리스도의 연합은 모든 두려움과 고통을 이기는 능력이요, 분리의 병과 판단과 분노와 공격을 폐지하는 능력이라.
너희 심장은 하나님의 평화 속에서 박동하고 있으니 하나님의 평화는 네 심장을 가득 채우고 너희 몸을 용서의 목적으로 할 것이라. 너의 호흡은 사랑의 아버지를 부름이요 너의 심장 박동은 아버지의 응답이니 네가 항상 하나님 아버지 집에서 안전하게 거하고 있음을 확신시켜 줄 것이라. 오직 실제만이 고통에서 벗어나며 오직 실제만이 상실에서 자유롭고 오직 실제만이 완벽하게 안전할 것이니 네가 진실로 원하는 것은 생명과 사랑과 평안과 기쁨과 자유와 안전이 아니겠느냐.